오늘은 가져온 에오니움 중에 여신하고 핑크 마녀를 좀 이쁜 화분에 심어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저는 여신은 요 아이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를 좀 이쁜 화분에 옮겨서 심어보도록 할 거고요. 한 아이는 좀 중간 사이즈의 핑크 마녀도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가 핑크 마녀인데 요 아이가 핑크 마녀거든요. 조금 이쁜 아이로 골라서 요 핑크 마녀를 한번 조금 이쁜 화분에 옮겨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여신이고요. 요 아이는 핑크 마녀입니다. 보통 물이 들기 전에는 살짝 구분을 하기가 어렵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물이 들수록 핑크 마녀가 훨씬 더 진하게 물이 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아이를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부여분에 오늘은 심어줄 예정입니다. 여신은 이렇게 항아리 느낌이 나는 부여분 화분에 심어줄 거고요. 그리고 핑크 마녀는 이렇게 조금 긴 화분에 위에 입구가 살짝 큰 사이즈의 아이로 심어줄 예정입니다. 에오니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뿌리만 들어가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좀 입구가 작은 화분에 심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봤을 때 입구가 작아야지 조금 얼굴이 더 멋있게 살아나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입구가 그렇게 넓지 않고 살짝 좁은 아이들 위주로 에오니움 종류는 심어주고 있습니다. 한번 부여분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을 먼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정리는 그렇게 많이 안 할 거고요. 그냥 살짝만 털어내주는 정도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뿌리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새 뿌리가 지금 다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뿌리 정리를 그렇게 많이 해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조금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하엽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하엽 정리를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심어줘야지 기분이 좋기 때문에 하엽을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제 핑크 마녀도 정리를 먼저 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보면 핑크 마녀도 이미 새뿌리가 나와 있는 상태라서 난 톡톡톡 털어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엽 정리도 똑같이 해주고, 이 아이는 확실히 틀리죠. 이렇게 아직은 묵은 아이는 아니라서 이제 목대가 목질화가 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이 아이는 지금 목질화가 됐죠. 이렇게 목에 이렇게 나중에 요 핑크 마녀도 이렇게 똑같이 목질화가 될 겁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네요. 색감이. 한번 이제 화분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부여분에 여신을 먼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쪽을 앞으로 할지 먼저 정하면 되거든요. 이쪽을 앞으로 할지 이렇게 이쪽을 앞으로 할지, 저는 이쪽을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쌩얼이 이렇게 일자로 있는 게 조금 더 멋스럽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쌩얼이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게 훨씬 멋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이쪽을 앞쪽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형 위치를 잡으실 때도 이제 더 마음에 드시는 쪽을 앞쪽으로 해서 심어주시면 되거든요. 이제 왜냐면 좋아하는 수형이라든지 좋아하는 모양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이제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면 됩니다. 지금 밖에 또 눈이 내리고 있거든요. 출근할 때는 분명히 해가 떠서 날씨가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 밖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엄청 자주 오네요, 요즘에. 이렇게 다 심어줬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쪽도 멋있긴 하네요. 이렇게 이쪽도 엄청 멋있긴 합니다. 나중에 이렇게 거꾸로 놔도 되기 때문에 저는 우선은 이 앞쪽으로 이렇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핑크 마녀를 심어보도록 할게요. 살짝 목대를 올려서 심을 거기 때문에 다육이 흙을 먼저 조금 채워줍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이쪽을 앞쪽으로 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흔들리지 않게 소림마사토를 한 번 더 위쪽에 덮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핑크 마녀까지 다 심어줬습니다. 심어 놓으니까 또 느낌이 확 달라요. 확실히 화분이 이쁘고 멋있어야 다육이가 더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어줬어요. 이렇게 멋있게 심어줬습니다. 요 아이가 여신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핑크 마녀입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나면 이름을 까먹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름표에 이름을 적어서 자리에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크게 쓸 필요 없고 이렇게 작은 이름표에 써주면 되거든요. 한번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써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신철화. 제가 글씨를 못 써서 글씨가 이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름표까지 다 꽂아줬습니다. 한번 이제 자리에 옮겨보도록 할게요. 앞에 보시면 에오니움 종류끼리 그래도 최대한 붙여서 놓고 싶어서 이렇게 블랙캐시, 흑법사, 요 아이는 흑사금, 이렇게 요 아이는 자수정, 선라이징, 핑크마녀, 이렇게 아이들을 최대한 붙여놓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놔주도록 할게요. 여신철화하고 핑크마녀는 보시면 여신철화 먼저 여기에 놓아주고요. 이렇게, 그리고 그 옆으로 핑크마녀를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핑크마녀를 이렇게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흑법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잎이 축 늘어져서 말랐죠. 요 아이들이 물을 자주 줘야 되는데 요즘 날씨가 춥다 보니까 조금 물을 못 줬더니 이렇게 잎이 축 처졌습니다. 워낙에 물을 자주 줘야 하는 아이들이라서 아이들이 조금만 물을 못 먹어도 잎이 이렇게 아래로 처지거든요. 여기 아이도 물이 고파서 흑사금도 이렇게 말랐어요. 그래서 내일부터 또 날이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한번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 아이를 쪼르르 놔줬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을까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